일 층입니다.
네, 지금은 아침 여섯 시입니다. 요즘은 제가 서울대에 있는 제약 실습 공장에서 이 주 동안 실습을 하고 있는데, 아무래도 퇴근 시간에 걸리다 보니까 그 서울에서 운동을 하기가 좀 빡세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요즘에는 아홉 시 반, 아홉 시 이렇게 출근하기 전에 서울대 안에 있는 헬스장에서 운동을 하고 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도 일찍 일어나가지고 먼저 바로 운동 가고 있는데, 약간 예전에 약국 실습할 때 그런 느낌으로 다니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실습하는 이 주간에 어떻게 사는지 한번 브이로그로 남겨볼까 합니다. 일단 빨리 헬스장으로 가서 운동을 한번 해볼게요. 새벽 운동할 때는 요 부스터가 정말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도 요 부스터 두 스쿱 먹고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. 음? 아침에 부스터 먹으면은 운동할 때 잘 되는 것도 있지만 잠이 좀 확 깨는 그런 부가적인 효과도 있습니다. 날씨가 좋습니다. 이제 이번 주부터는 조금 시원해진다고 하는데 제가 더위에 좀 취약해가지고 좀 너무 힘든 나날들이었습니다. 빨리 좀 시원해지면 좋겠고 상쾌하네요, 아침에. 서울대 안에 있는 짐박스입니다. 도착했습니다. 지금은 여섯 시 반. 계획대로 됐습니다. 운동 끝냈습니다. 가슴이랑 삼두 깔짝깔짝 했고, 지금은 이제 여덟 시 전이어가지고 빨리 씻고 대충 아침을 먹고 이제 공장으로 출근해야 됩니다. 이제 운동하고 씻어가지고 가방을 바꾸고 이제 공장으로 가볼 겁니다. 공장으로 가볼게요.
이번 정류장은 학부생활관입니다. 다음 정류장은 대학원.
학교가 너무 커도 안 좋은 점이 있는 것 같아요. 좀 왔다 갔다 하기가 불편하고. 저희 학교는 좀 조그만 편인데 서울대 오면 적응이 안 되네요.
출근 완료했습니다. 실습 잘 하고 오겠습니다. 일단.
영상이네?
음.
어디 올 그거 하게?
음.
롱폼. 오늘 뭔데?
오늘 롱, 그냥 브이로그로 올리게.
로우. 음.
아깝게서.
퇴근. 확실히 아침에 출근할 때는 시간이 얼마 안 걸리는데 이게 퇴근길에 이 서울 퇴근길은 진짜 좀 참혹한 것 같습니다. 좀 되게 오래 걸려요. 거의 두 배 가까이 걸리는데, 그러다 보니까 그냥 평일에는 이렇게 퇴근하고 집에 가서 저녁 먹고 씻고 그러고 하루 끝입니다. 뭐 가끔 쇼츠나 편집하고 이러는데 아마 오늘은 오늘 찍은 거 영상을 한번 편집해 보겠네요. 오늘 영상이 사실 별게 없어가지고 아마 한 되게 짧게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, 이렇게 사는 걸 또 제 스스로 한번 기록하기 위해서 한번 찍어봤습니다. 일단 열심히 집에 가서 씻고 밥을 먹겠습니다. 집 도착입니다. 요즘에는 아침은 그렇게 운동 끝나고 적당히 먹고 점심을 조금 헤비하게 칼로리 있는 걸 먹어서 저녁은 최대한 좀 깔끔하게 먹으려고 합니다. 뭐 닭가슴살 이런 거 먹을 때도 있는데 오늘은 그냥 이거 홍두깨살이랑 야채 구워서 쌈 싸서 이렇게 먹을 겁니다. 사실 요새는 칼로리 추적 이런 거를 완전히 열심히 하고 있진 않고 거의 내놓고 약간 느낌상으로 하고 있어가지고 처음에 살짝 걱정했는데 또 며칠 유지되는 거 보니까 잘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오히려 약간 빠지는 것 같기도 하고 있어서. 저는 이제 이번 주까지 서울대에서 공장 실습을 하고 내년 일월에 이제 약사가 되는 국가고시 국시를 봅니다. 그래서 제 계획상으로는 다음 주부터 좀 공부를 슬슬 시작해 볼 거고, 처음부터 막 엄청 빡세게는 못할 것 같고 좀 적응을 하는 기간으로 살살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다음 주부터는 다시 이제 인천으로 집으로 복귀를 해가지고 국시 공부를 시작할 겁니다. 공부에는 딱히 재능이 없어가지고 조금 쉽지 않은 길이 될 것 같은데 운동이랑 어떻게 병행을 잘 해볼 생각입니다. 운동을 또 안 하면은 안 좋은 점도 많고 오히려 공부에 집중도 좀 안 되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병행을 하긴 할 건데, 일단 이번 주 공장 실습부터 이렇게 오늘처럼 마무리를 잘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다음 주에는 뭐 또 공부 시작하면서 뭐 다른 컨텐츠가 어떤 게 있을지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볼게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